세 번째는 이제 이 타락으로 인해 일어나게 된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 사건이 6장부터 10장까지. 여러분, 원 역사가 1장에서 11장까지인데 홍수 심판 사건이 6, 7, 8, 9, 10. 저는 사실 5장도 홍수 심판 사건에 넣거든요. 왜냐하면 아담의 족보라고 이야기하지만 끝은 누구 이야기로 끝나요? 노아 이야기로 끝나기 때문에. 그렇다면 1장부터 11장까지의 역사 중에 5, 6, 7, 8, 9, 10은요 홍수 심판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략 2000년이 넘는 역사를 네 사건으로 졸였는데 절반 가까이가 홍수 심판이라 그러면 하나님이 이 네 가지 사건 중에 유독 어떤 걸 강조한 거예요? 홍수 심판 이야기를 많이 강조한 거예요. 왜? 몇 장 전에 심히 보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시작했는데 금방 세상이 어떻게 해요? 사람은 여덟만 남고 전부 다 모조리 쓸려서 죽어버렸기 때문에. 이전에는 제가 노아의 홍수 심판 사건으로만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은 이 심판 사건 안에 담겨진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면 하나님이 죽이시는 게 목적이 아니라 6장 19절을 보시면 어떤 이야기가 많이 반복돼요? 보니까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그래서 여러분, 구약 성경을 잘못 읽으면 하나님이 막 사람 죽이고 나라들 죽이는 것을 아주 재미있게 즐거워하시는 분처럼 여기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홍수 심판은 의로운 노아와 그 가족을 그 악한 시대에, 죄가 관영한 시대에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후손들이 보존이 되니까 그 보존을 위해서 심판하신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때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세요. 그냥 악한 세상을 다 불로 심판하시는 게 목적일까요? 아니요. 뭐가 목적이에요? 보존. 어린 양의 신부인 교회와 성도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불로 심판하시는 거고요. 불로 심판은 보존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은 항상 함께 가는 거예요. 함께. 하나님이 누군가를 심판해요. 그러면 누군가를 반드시 보존하기 위해서예요. 구원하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은 뭘 하신다고요? 심판을 하는 거다. 심판의 근거를 보면 성적인 타락이라고 성경이 분명하게 제시하죠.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세상 사람들의 딸들을 그냥 한 남자가 부모를 떠나 한 여자를 만나 가정을 만드는 게 하나님의 원칙인데 그냥 보기에 좋은 여자들을 데려다가 그냥, 그래서 하나님이 야, 이렇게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해서는 나 여호와를 믿는 이런 믿음의 후손을 기대하기가 어렵다 하고 노아의 가족들을 보존하시기 위해서 결국 세상을 홍수로 쓸어버리셨다. 대략 40일간 비가 내렸고요. 성경에 보면 깊은 샘들이 터졌다. 하늘의 창이 열렸다. 그러니까 여러분, 비가 그냥 막 장대 집중호우가 내린 게 아니라 노아의 홍수 때는 땅이 열려서 물이 솟구치기도 했어요.
지금처럼 뭐 단기간에 150mm, 200mm가 내린 게 아니라 하늘에 창이 열리고 그냥 물이 쏟아진 거예요. 창조과학자들은 아니 그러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수증기가 구름이 돼서 그렇게 세상이 잠길 만한 비가 나올 수 있느냐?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분. 땅에서 일단 물이 솟구쳐서 올려왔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지금도 여러분 바다 보면 대륙붕이라고 아시죠? 예, 예전에는 사람들이 살았던 지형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물에 잠긴 거예요. 근데 대부분 창조과학자들은 바로 그 대륙붕 지형, 바다를 보니까 평야가 있는 거예요. 지금 물에 잠겼는데. 그러니까 그런 곳들이 이전에 노아의 홍수 전에는 다 사람들이 걷고 다녔던 땅이었다. 근데 노아의 홍수 때 이후로 그렇게 잠긴 걸로 봅니다. 그리고 홍수 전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지구의 물막을, 그래서 창세기 1장에 보면 궁창 위에 물이 있었다 그러잖아요. 물막이 하나 지구를 싸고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물막이 지구를 싸면 지구 전체에 극지방이 없어요. 지금처럼 남극과 북극이 없어요. 왜냐하면 태양이 올 때 이 물막을 통해서 빛이 지구로 들어올 때 굴절되기 때문에 지구 전체가 따뜻해집니다. 지금처럼 직선으로 내리쬐는 게 아니라 물막을 통해서 그냥 빛이 퍼지면서 전체가 따뜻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물막이 홍수 심판 때 쏟아지면서 극지방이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사람이 살 수 없는 마이너스, 어딘가는 너무 뜨겁고, 그래서 대홍수 심판 이후에 지구는 이렇게 폭삭 늙어버리게 되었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갖가지 좋지 않은 빛들도 오게 되면서 인간의 수명에 긴 영향을 미치게 되죠. 이렇게 국지적으로 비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전 지구가 물에 한 1년 동안 비가 전체 안에 잠기고 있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홍수 심판이 그냥 어디 저쪽에서 일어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노아의 8가족 외에는 정말 살 수 없었겠죠. 총 377일 동안 비가 내리기 시작한 것부터 비가 끝이고 노아 홍수에서 방주에서 나온 일까지 보면 377일 정도 날짜가 걸린다. 여러분, 홍수 사건이 만약에 거짓말이었다면 옛날 옛적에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2월 며칠, 몇 월 며칠 아주 날짜가 정확합니다. 이게 사실로 일어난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날짜를 치면 대략 1년 좀 넘게 홍수 사건이 있었고, 홍수 사건 이후에 인간들에게서 가장 큰 변화는요, 수명이 이렇게 900살 대략 이상에서 한 400살, 200살로 확 줄어들게 되었다는 거. 그리고 홍수 사건 이후에 이제 그때부터는 노아의 자식들이 먹구름만 껴도 오줌을 싸요.
예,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무지개로 하늘의 언약을 표시하시면서 다시는 물로 세상을 어떻게 쓸어버리지. 얼마나 신실한지 요즘까지도 무지개가 있어요, 없어요? 야, 여러분 하나님 진짜 신실하지 않아요? 그래서 노아의 홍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만 하신 것이 아니라 의로운 노아의 가족들을 보존하신 이야기가 노아의 홍수 심판 이야기였다. 가장 긴 원역사 안에서 가장 긴 이야기다. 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세상이 시작될 쯤에 이렇게 하나님이 세상이 끝날 뻔한 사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안 끝내신 거예요. 심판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구원과 생명의 보존, 그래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가 목적이었기 때문에.